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신캐 다이아가 나왔죠. 관련돼서 뽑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무과금 유저분들은 간만 보고 어, 살짝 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기서 이제 간만 본다는 거는 뭐 삼성작 정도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왜 삼성작이냐? 삼성작까지는 충분히 조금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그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거든요. 소환 패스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삼 점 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미션 다 하게 되면은 뽑기권을 주기 때문에 삼 점법 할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이제 루비를 구매해가지고 이제 구매를 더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어 이제 뽑기 운이 워낙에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진짜 몇 번 없어요. 뽑기 운이 좋았던 적이 몇 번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루비 뽑기, 루비 이제 확정으로 이제 어, 열 마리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하시면 딱 이제 삼성은 되거든요. 이후에 뭐 피나가 있으시면 피나 투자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패스하셔도 되는데, 왜 그러면 삼성작 정도만 하고 추가적으로 뽑는 거는 비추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다이아가 성능적으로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편성적으로 들어갔을 때 여기에 들어가면 좀 딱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포하고 그다음에 이제 카르마가 빠지면서 한 자리가 비었어요. 그래서 한 자리는 진짜 어떤 딜러든 넣어도 상관이 없는데, 그 자리에 그냥 다이아가 들어가면 딱 좋긴 하거든요. 왜냐면 다이아가 딜러로서 나쁘진 않습니다. 치명타 확률 증가에 약점 공격 확률, 이거는 이제 어 다른 버프하고 이제 중첩이 되죠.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이점, 그리고 중독도 걸고 거기다가 어 이제 풍화 걸리는데, 보통 이제 모든 거의 파티에 이제 지금은 엘가가 들어가기 때문에 엘가하고 쓸 경우에는 이제 풍화가 걸려있기 때문에 피해량도 더 높아지고, 거기 플러스 이제 슬라임의 배후라고 해가지고 이제 회복도 시켜주면서 수명, 이제 수면은 사실 딱히 의미는 없어요. 이거 왜 넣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간에 뭐 피브이피에서 어, 쓰라고 넣은 것 같은데 피브이피에 쓸 자리가 없어요, 사실상. <laughs> 뭐 딱히 들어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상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요것만 바라보고 쓰는 건데, 요게 나름 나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어, 악몽 이제 컨텐츠 진행하면 아시겠지만 어, 애들이 좀 아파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여포하고 카르마가 빠졌기 때문에 잘못하면 우리 아군이 죽을 수가 있는데, 그래도 회복기가 생겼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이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다 아시는 것처럼 이제 깊은 악몽, 거기에 이제 힐러가 꼭 한 명은 필요하거든요. 근데 거기 힐러 필요할 때 엘가가 들어간 파티에 다이아 넣어주게 되면은 다이아가 데미지도 좋으면서 이제 회복도 시켜주기 때문에 뭐 그런 용도로 쓰면 돼요. 근데 이게 회복이 조금 아쉬운 점은 삼 초밖에 안 돼요. 이거는 살짝 버프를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아니 다른 힐러들은 때릴 때마다 힐을 하는데 얘는 삼 초에 영 점 육 이거, 어, <laughs> 왜냐면 이게 이제 다시 돌아온 데까지는 십 초 정도 걸리거든요, 쿨타임이. 그래서 삼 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힐로스의 메리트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치명타 공격만 보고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회복도 엄청나게 뭐 미친 듯이 시켜주는 그런 회복이 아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들이 생각하는 힐러란 이제 카린 같은 친구죠. 얘는 이제 미친 캐릭터죠. <laughs> 회복을 막 계속 미친 듯이 시키니까 거기서 오는 이점이 되게 크죠. 얘는 이제 그 공격할 때마다 이제 모든 아군의 생명력을 이제 회복을 시켜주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이점이 크죠. 거기에다가 이제 대상에 부여된 모든 뭐 이론 효과도 제거를 시키고 이제 보호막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카린을 뛰어넘을 수는 없어요. 카린만한 힐러는 없는데 어, 아무튼 뭐 얘도 회복을 시켜준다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런 느낌까지도 사실 아닙니다. 그래서 당장에 그냥 나는 딜러가 좀 마땅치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삼성짜리 쓰면 딜은 나쁘지 않게 나와요. 나쁘지 않게 나오는데 사실 지금 어차피 이제 뭐 투르드를 이제 메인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제 화상댐을 넣을 수 있는 뭐 자하라 같은 친구, 그리고 하필 이번에 또 이제 픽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게 자하라예요. 자하라가 일반 이제 소환권을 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이, 얘를 뽑았지만 벨리카, 왜냐면 벨리카로 필요해서 얘를 뽑았지만 자하라를 쓰는 것도 자하라 십성 찍고 이거 만약에 이제 만포까지 한다고 치면은 꽤 많이 어 이게 <laughs> 강화가 될 거거든요. 그러면 굳이 다이아를 쓸 이유는 더더욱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과금 유저분들은 그래서 간만 보고 뽑으시고, 어, 진행해 주시는 게 좋고, 거기 플러스 이제 다다음 주에 또 이제 콜라보가 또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그 캐릭터의 성능이 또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루비를 또 존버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뭐 저는 루비를 좀 테스트는 해봐야 되니까 삼성작까지는 찍었지만 꼭 삼성작까지 안 하셔도 삼 초 뽑하면 일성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성작으로만 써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뭐 다시 한번 결론을 이야기하지만 무과금 유저라고 한다면 그냥 이제 간만 보면서 이제 뭐 삼성작 정도 아니면 일성작으로 해서 마무리 짓고 루비 존버하고 다음 이제 신캐를 좀 대비하시는 게 좋고, 나는 뭐 여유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성능 자체로 봤을 때는 뭐 회복도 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약간 나사가 빠져있긴 하지만 딜러로서의 역할도 괜찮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보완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뭐 다이아 뽑으셔가지고 활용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오늘 이 시간에는 다이아 신캐가 나와서 관련된 이야기 해드렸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